아멘.
네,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의 고백, 또 믿음의 고백 통하여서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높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두려워 말라, 또 놀라지 말라 또 말씀하시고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말씀하신 이 말씀 우리가 붙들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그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 알아가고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뜻 우리가 이 땅에서 이루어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우리가 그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우리 삶을 통해서 또 경험하고 또 믿음으로 고백하며 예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 우리 다 함께 일어나서 하나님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자리가 좀 불편하신 분은 앉아서 하셔도 됩니다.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내가 사나 죽으나,
내가 사나 죽으나 그 이름을 위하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나를 받으소서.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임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오직 주만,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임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오직 주만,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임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 나를 구원하신 것 감사, 내 뜻대로 안 되고 주가 인도하신 것 모든 것 감사, 내게 주신 모든 것 감사, 때론 가져가신 것 감사, 내게 고난 주셔서 알게 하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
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 나를 구원하신 것 감사. 내 뜻대로 안 돼도 주가 인도하신 것 모든 것 감사.
아멘.
내게 주신 모든 것 감사. 때로 가져가신 것 감사. 내게 고난 주셔서 주 뜻 알게 하신 것 모든 것 감사.
아멘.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여기까지 인도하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아멘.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멘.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에
찬양함에 기쁨을, 감사함에 평안을, 간구함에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나의 가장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아멘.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멘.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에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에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아멘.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을 변하구나. 충만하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을 변하구나. 충만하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아멘.
할렐루야. 2024년 11월 둘째 주일입니다. 오늘 함께 예배해드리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일어서 전후 좌우에 계신 분들과 반갑게 인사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늘 충만하시기 바랍니다.